제삼 화 사진기로 충치를 치료하는 비법. 에그머니나 왕의 노염을 산 루시가 과연 탈출을 잘할 수 있었을까요? 잡히면 쌍화탕에 날계란이 동동 뜬 벌칙이 내려질지 몰라요. 칙칙칙. 루시는 숙소에서 달걀 병정을 속일 인형을 빨리 만들기 시작했어요. 으악! 그리고 루시는 달걀 병정들을 피해가며 필사적으로 내달렸어요. 으악! 루시는 결국 에그머니나 왕국을 벗어났어요. 그러다가 달걀에 미끄러졌어요. 아야, 내 팔, 으. 벗어나고 보니 사진 속 성이 보였죠. 루시는 걷고 또 걸었어요. 루시는 바로 여기가 루루왕의 성이란 걸 알았어요. 혹시 누구 있어요? 루루왕? 어, 아무도 없나? 없어요? 루시는 깜짝 놀랐어요. 우와, 이게 뭐야? 으악! 음. 계단을 쓱쓱 미끄러지듯 내려오는 한껏 나른한 용이 하품을 하며 등장해요. 용은 루시의 다친 팔을 보았어요. 그리고 물었죠. 오, 팔이 다쳤네. 어이구. 루루왕의 마법 물건이 필요하겠군. 음. 이 사진들 힌트가 뭔지 모르겠어. 알려줄래? 내가 다 찍은 사진이네. 넌 딱 하나 선택해야 해. 하지만 나는 말 못해줘. 미안. 용은 이 층에 루루왕의 마법 물건이 있다고 했어요. 루시는 주저하지 않고 이 층을 향해 올라갔죠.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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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루시는 머리를 긁적이며 고민했어요. 도대체 뭘 골라야 할지 전혀 감이 안 잡혔거든요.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카메라, 딸랑이, 구두.
이 루루왕의 물건은 시간을 돌리고 싶은 사람들이 골랐었지. 이게 힌트야. 야, 내 말 듣고 있어? 헤. 루시는 용의 말도 무시하고 홀린 듯 사탕으로 갔어요. 맛있겠다, 이 사탕. 인간들이랑 그거 먹으면 군것질 다 한 거야. 똥맛이거든. 앞으로 군것질 안 하고 싶으면 좋은 선택이지 뭐. 충치엔 딱이야. 그래, 사탕 골라, 골라, 골라봐. 루시는 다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고민을 했어요. 시계, 아기 사진, 영사기, 필름. 그리고 루시는 냉큼 사진기를 들고 셀카를 찍기 시작했어요. 찰칵, 찰칵. 이 사진을 찍자 주변에 소용돌이가 치며 루시가 렌즈 속으로 쉬 쏙 들어갔어요. 잠깐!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고 찍는 거야?
Oh no!
으, 역시 사람들이란. 하지만 너무 늦은 걸까요? 루시는 그렇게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냠냠냠냠냠. 루시 일어나야지. 루시. 음, 충치가 너무 많아서 이를 다 뽑았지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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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우와! 깜짝 놀란 루시가 거울을 봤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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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나도 안 아프네? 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루시가 충치가 치료가 다 끝났어요. 마치, 어, 어, 나 그럼 졸은 건가? 으, 엄마! 아우, 우리 딸 치료 잘 받았네. 루시는 엄마에게 달려갔고 엄마는 루시를 포근하게 안아주었어요. 탕후루 사줄까?
Oh no!
No! 그날 루시의 저녁은 무엇이 나왔을까요, 여러분?
계란말이, 계란찜, 계란국, 왁. 안 돼. 너 아직 안 나갔지? <laughs> 사백오십육 번째 루루왕의 사진기는 당신이 가졌군요. 감정 배터리 부족. 웃으면 충전됨. 웃고 있니? 웃고 있나? 웃고 있어! 웃어야지 빨리! 오호. 나에게 루루왕의 사진기가 있다면 어떤 장면을 찍고 싶니? 루루왕의 사진기의 큐알코드로 감정 활동지를 받아보세요. 찰칵.
얘가 여왕이고 얘가 군사고 얘도 군사고 얘도 군사래.
어. 그래, 이 친구들의 그런 감정은 어때요? 응.
얘네들은 좀 슬퍼요.
왜요?
블루베리가 끌려가고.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거 숨기면 될까요? 슬퍼요면?
근데 얘, 얘 찾고 있는데 잘 안 보여.
어. 그러면 여기다가 그림 속에 글자로 써서 숨길 수도 있어요.
아, 얘.
응.
속에 슬픔이 숨어있구나. Sad. 우리 친구들도 찾아봐요. 아하하하. 그림 활동지를 보내면 선착순 오십 명, 루루왕이 해석서를 보내줍니다. 진짜임. 이메일 빼놓지 말고요. 구독 안 누르면 충치 생김. 대한민국 그림글자 일 호 이루하의 미스토글리프 동화 미스토글리프.